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좋은 날, 새날, 새 아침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비가 오락가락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창세기 42장 26절부터 38절의 말씀 중에 생략해서 몇 절을 살펴보겠습니다. 26절 그들이 곡식을 나귀에 싣고 그곳을 떠났더니, 27절 한 사람이 여관에서 나귀에게 먹이를 주려고 자루를 풀고 본즉 그 돈이 자루 아귀에 있는지라. 35절 각기 자루를 쏟고 본즉 각 사람의 돈 뭉치가 그 자루 속에 있는지라. 그들과 그들의 아버지가 돈 뭉치를 보고 다 두려워하더니. 37절 루벤이 그의 아버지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오지 아니하거든 내 두 아들을 죽이소서. 그를 내 손에 맡기소서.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리이다. 38절 야곱이 이르되 내 아들은 너희와 함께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의 형은 죽고 그만 남았음이라. 만일 너희가 가는 길에서 재난이 그에게 미치면 너희가 내 흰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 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이제 요셉의 형들이 곡식을 구해서 가나안 땅 집으로 돌아오는 사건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곡식을 어디에 실었죠? 나귀에 싣고 이제 애굽을 떠납니다. 근데 여관에서 지붕 하나 풀어보니까 자기들이 가져갔던 돈이 그대로 자루 속에 있는 겁니다. 아주 깜짝 놀랐죠. 자, 그래서 이 사람들이 돈을 보고 놀랍니다. 35절에도 다시 돌아와서 보니 자루를 다 쏟아보니까 자기들의 돈이 각각 다 있는 거예요. 자루 속에. 그래서 돈 뭉치를 보고 두려워하는 겁니다. 아마도 무슨 계략이 있는 모양이다. 이 돈을 빌미로 해서 형제들을 담보로 생명을 해하려고 하는 그러한 계획이 있는가 보다 라고 하는 그러한 판단과 선택을 하게 됩니다. 이제 애굽에는 누가 있습니까? 시므이라고 하는 아들을 담보로 해서 베냐민을 데리고 와라. 그러면 이제 너희들이 정탐꾼이 아닌 것을 증명하는 것이다 라고 말해서 아버지에게 호소하죠. 아버지, 베냐민을 데리고 가야 됩니다. 아버지 야곱은 내심 내키지 않았어요. 왜? 요셉도 잃어버렸고 아들 베냐민도 잃어버릴까 하는 두려움과 불안과 염려 때문입니다.
왜? 사랑하는 라헬이 낳은 아들이 요셉과 베냐민 둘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38절에 야곱은 만약 베냐민을 잃어버리면 이제 내가 죽는 것이나 마찬가지다. 너희도 내가 죽으면 슬퍼할 것이고 나도 스올로 무덤으로 죽음으로 내려가게 함이 됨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참 진퇴양난에 빠진 형제들과 또한 야곱 아버지를 볼 수 있습니다. 루벤 장남이 말합니다. 아버지, 염려하지 마십시오. 만약 이 시므온과 베냐민을 데리고 오지 않으면 내 두 아들이 있는데 두 아들을 죽이십시오. 내가 두 아들을 담보로 해서 꼭 이 시므이와 베냐민을 데리고 오겠습니다. 라고 하는 약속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모든 과정은 바로 모든 형제를 보기 위한 요셉의 간곡한 형제 애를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동생 베냐민을 보고 싶어하고 사랑하는 아버지 야곱을 보고 싶어하는 간절한 열망이 그 속에 담겨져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하나의 요셉이라고 하는 인생의 하나의 과정을 살펴봅니다. 흐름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의 그 파동을 보게 됩니다. 오늘도 인생의 여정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사건들 속에는 하나님의 섭리가 숨어 있음을 깊이 인식하고 불평과 불만이 아니라 감사와 찬양과 사랑과 평화의 마음으로 살아가게 될 때 진정 거기에 천국이 있고 미소가 있고 감사가 있고 은혜가 있다는 사실을 발견합니다. 이런 마음으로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주님, 문제와 고통과 괴로움과 기근 속에서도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역사가 흘러가는 것을 바라보면서 이런 은혜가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과 심령과 일터 위에 교회와 민족 위에 나타날 수 있도록 크신 복으로 함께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